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요즘 작은 분들을 많이 찾으세요. 새로 빨간 포트 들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빨간 포트 하나 심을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들을 많이 소개할 거고요. 앞부분은 정스분 특집으로 가겠습니다. 뒤쪽에는 또 대품을 심을 수 있는 커다란 화분도 많이 소개할게요. 1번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요 정스분이고요. 이렇게 도트 무늬가 있는 그런 분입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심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한 6.5 보시면 되세요. 6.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7.5 정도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얘네들 10,000원짜리예요. 한 개당 10,000원씩이고요. 9종이면 90,000원이지만은 요거 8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10,000원 할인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앞에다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쁠 거예요. 빨간 포트 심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또 자그마한 분 이렇게 줄무늬로 가겠습니다. 줄무늬가 있는 분입니다. 아주 귀엽죠? 이런 분입니다. 단지 스타일로 나왔어요. 허리가 약간 잘록한 게 단지 스타일로 나왔습니다. 얘네들은 한 개당 8,000원짜리예요. 제가 8종을 묶었습니다. 8종을 묶으면 64,000원이지만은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종이컵을 한번 놓아서 한번 키를 한번 좀 비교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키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쬐끄만 애들 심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입구 사이즈는 5cm 보시면 되고요. 5cm 보시고 키는 한 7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64,000원이지만 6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장미가 한 송이 딱 달려있는 이런 분으로 가겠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몸판에도 포크를 찍어 놓은 것 같이 이렇게 점점점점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세심하게 요 정스 마크가 있고요. 정스분은 물마름이 좋아가지고 몸판이 유약칠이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에서 쓰시는 분들이 쓰시기 참 좋은 분이에요. 아주 색감도 예쁩니다. 작은 분이니까 물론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종이컵 한번 놔서 사이즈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키는 좀 작지만은 여기 놓았을 때 쏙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입니다. 사이즈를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한 개당 11,000원씩이고요. 입구 6.5 보시면 되고요. 네, 높이는 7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11,000원씩이고 66,000원이 있지만은 6종을 묶어서 할인을 좀 했습니다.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오늘 정수분 다 할인해 드린 날이에요. 네, 이번에는 목대 있는 애 심기 좋은 그런 분으로 가겠습니다. 조그만 목대 있는 애들 심기 좋아요. 이런 화분에다가요. 얘네들 한 개당 12,000원씩이고요. 이렇게 6종을 묶었습니다. 이렇게 6종을 묶어서 6종 묶으면 72,000원이에요. 하지만은 66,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가지고 66,000원 갈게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4.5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되고 5cm 조금 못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사이즈입니다. 저도 이거 하나 쓰고 있는데 아주 예쁩니다. <laughs> 조금만 해도 심어주기 예뻐요. 종이컵하고 키를 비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요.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나란히 붙여 쓰시기 좋은 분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요거 사각분입니다. 요런 애들입니다. 아주 예쁘죠? 네, 그림을 위에다 슬쩍 그린 게 아니라 파가지고 다 채색을 하신 거예요. 그리신 거예요. 입구 6cm 보시면 되고요. 6cm 보시면 되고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도 한 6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색깔 이렇게 제가 5종을 묶었습니다. 한 개당 13,000원씩이고요. 5종 묶으면은 65,000원이에요. 하지만 할인해서 이것도 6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60,000원에 갈게요. 종이컵하고 키를 한번 좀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키 비교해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이런 사이즈 보시면 됩니다. 빨간 포트 자그마한 애들 맨 앞에다가 그냥 심어주기 좋은 그런 사이즈예요. 네, 이번에는 또 장미를 만들어서 붙였습니다. 이런 분으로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아주 예쁩니다. 얘네들이요. 입구 사이즈는 6.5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 한번 재볼까요? 키도 한 6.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13,000원씩이고요. 4종을 묶었습니다. 4종 묶으면 52,000원이지만은 끝에 제가 띄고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아서 빨간 포트 하나 신기 참 좋습니다. 예뻐요 아주요. 네, 이번에는 좀 비교적 사이즈가 좀 좋죠 얘네들이요. 이런 분으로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한 개당 24,000원씩 나왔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한 8.5, 9cm 조금 못 나옵니다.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 높이는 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3종으로 묶어봤습니다. 한 개당 24,000원씩이고요. 24,000원씩 3종을 묶어서 72,000원입니다. 하지만 70,000원에 갈게요. 요거 1번 세트입니다. 또 2번 세트 한번 봐주세요. 색 1번, 2번을 같이 하시면은 두 세트를 하시면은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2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입구가 또 프릴이 돼 있기 때문에 종이컵 한번 넣어볼까요? 쑥 들어가고 여유 있는 분입니다. 이렇게 여유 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굉장히 예쁩니다. 아주 자그마한 군생들이나 아니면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큼직한 애들 신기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거 2번으로 가겠습니다. 물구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24,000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할인해가지고 70,000원에 가겠습니다. 1번, 2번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엔 깔끔한 리본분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리본분입니다. 둥그런 분이고요. 얘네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8cm 보시면 되세요. 입구 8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8cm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빨간 포트 넉넉하게 큼직한 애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사이즈고요. 자그만 군생 같은 거 심어도 괜찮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쬐끄만 애들 소복하게 심는 걸 좋아해서 3구짜리도 심은 적이 있었어요. 조그만 애들이요. 이렇게 예쁩니다. 한 개당 18,000원씩이고요. 72,000원이지만 70,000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1번으로 갈게요. 그 다음 2번 가겠습니다. 2번도 이렇게 색감만 봐주세요. 2번 이런 색감이 있습니다. 2번도 이런 색감이 있습니다. 1번하고 2번을 같이 하시면은 완전히 한 세트가 되는 거예요. 두 세트를 하시면은 14만 원이지만 13만 5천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에다가 또 할인을 한 겁니다. 이중으로 할인을 한 겁니다. 네, 이번에는 살짝 유약 칠해져 있는 정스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빨간 포트 하나에 심기 좋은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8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7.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런 사이즈입니다. 손 안에 딱 들어와서 이렇게 잡기도 좋고요. 그러니까 초보 다육맘들이나 뭐 초보 다육맘 아니시래도 빨간 포트 정도 사이즈를 찾으시는 분들은 가장 좋을 거예요. 아마 이런 거는 거리도 나가도 괜찮습니다. 정스분이 작은 분 중에서도 제일 예쁩니다. 정스분 따라올 만한 분이 없는 것 같아요. 작은 분들 중에서는요. 요 2번입니다. 색감만 봐주세요. 이런 애들 종이컵 한번 놓아볼까요? 이렇게 놓았을 때 이렇게 쑥 들어가면서 이렇게 여유 있는 분입니다. 이런 정스분입니다. 제가 예전에 정스분을 사용할 때만 해도 벌써 몇 년 전 일이에요. 초보 때인데 전 정스분에 홀딱 반해가지고 잠을 못 잘 정도로 사고 싶어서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정스분은 저한테 좀 특별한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사각분으로 가겠습니다. 사각분이 사이즈가 요런 애들입니다. 사이즈 종이컵 한번 놔서 보여드릴게요. 키는 종이컵보다 조금 더 크고요. 요런 애들입니다. 종이컵 놓았을 때 쑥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게 여유 있습니다. 요런 애들입니다. 네, 한 개당 34,000원짜리예요. 얘네들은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8cm 보시면 되고요. 8 보시면 되고 높이도 한 8cm 정도, 8.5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런 애들은 34,000원이고요. 4종을 하면은 13만 6,000원입니다. 13만 6,000원이지만은 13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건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한 개당 34,000원씩 계산하시면 되세요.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고 또 본판에다 이렇게 도트무늬로 이렇게 또 점까지 찍어주셔가지고 더욱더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아주. 네, 이번에는 약간 키 있는 애를 심어주기 좋은 이런 분으로 가겠습니다. 직사각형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위로 올라간 스타일이고요. 리본을 하나씩 다 묶어줬고요. 몸판에는 또 이렇게 홈을 파줘가지고 자연스러운 미가 있습니다. 한 개당 21,000원씩이고요. 4종 묶었습니다. 4종 묶으면 84,000원이지만은 80,000원에 갈게요. 네, 낱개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하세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6cm 보시면 되고요. 6cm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화분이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아주 예쁩니다. 요거 1번이고요. 요거 2번 가겠습니다. 2번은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가겠습니다. 한 개당 21,000원씩이라서 4종이면 84,000원이에요. 하지만 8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정스분 롱분으로 가겠습니다. 미니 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롱분으로 가겠습니다. 색감만 봐주세요. 다 예쁘죠? 나비가 한 마리씩 있고 나비 속에는 다 이렇게 보석이 박혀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뻐요. 요거 한 개당 16,000원씩이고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요거 핑크 색깔이고요. 핑크 하늘 색깔, 요거 녹 색깔, 주황 색깔, 요거는 카키 색깔이고요. 요거는 연핑크고요. 요거는 파란 색깔이고요. 요거는 주황이고요. 요거는 보라입니다. 이렇게 색깔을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9가지 컬러예요. 9가지 컬러를 다 하시면은 16,000원씩 계산하시면은 144,000원이지만은 만약에 한 분이 하시면은 13만 원에 가겠습니다. 한 분이 9개를 다 가져가시면 13만 원에 하겠습니다. 이 화분이 많이씩 안 나와요. 항상 나올 때도 몇 개뿐이 안 나오는 화분이라 좀 귀합니다. 이 화분은요. 네, 이번에는 정스 롱분으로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롱분입니다. 얘네들이요. 키 한번 볼게요. 키 15.5 정도 보시면 되고요. 15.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입구 한번 보겠습니다. 입구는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cm 보시면 됩니다. 입구 10에다가 키 15.5 정도 보시면 되고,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한 개당 85,000원입니다. 85,000원이지만은 제가 두 개를 이렇게 묶어서 뭐 낮게는 85,000원씩 판매할 거고요. 두 개를 가져가시면은 16만 원에 가겠습니다. 원래는 17만 원이지만은 16만 원에 가겠습니다. 두 개를 하시면요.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아주 예쁩니다. 이런 애들이요. 밑에는 살짝 좁아지면서 위로 올라갈수록 커졌어요. 전쪽이 더 커졌습니다. 화분 두께도 좀 있고 그래서 아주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무게감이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네, 이것도 정스분입니다. 정스분 M분이고요. 사각분입니다. 나란히 붙여 쓰기 좋은 사각분이고요. 입구 사이즈 9cm입니다. 9cm 나오고요. 높이는 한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요거는 개당 46,000원짜리입니다. 한 개당 46,000원짜리고요. 두 개 묶어서 92,000원입니다. 92,000원이지만은 제가 요거 80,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할게요. 이거는요. 물건이 없습니다. 이거는. <laughs> 제가 다른 그림이 없어서 요거는 되게 80,000원에 가겠습니다. 할인 많이 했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쓰시기 좋을 거예요. 한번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면 예쁩니다. 물구멍도 한번 봐드릴게요. 이런 분입니다. 두께도 아주 좋고 종이컵을 한번 놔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보세요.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런 분입니다.
놓을 때 이렇게 놓을 때 큼직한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입니다. 네, 할인 많이 해서 이거는 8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큼직한 분으로 가겠습니다. 꽃담분입니다. 큼직한 분으로 갈게요. 이렇게 대품을 심을 수 있는 큼직한 분입니다. 정수분 앞에서 많이 소개했으니까 큼직한 분으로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17.5 보시면 되세요. 17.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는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17.5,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네들은 한 개당 51,000원씩 나왔습니다. 물구멍이랑 한번 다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구멍 돼 있고요. 화분이 아주 큼직한 화분입니다. 이렇게 큼직합니다. 아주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창분으로 쓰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볍습니다. 상당히요. 네, 이번에도 꽃담분입니다. 나 군생 신기 좋겠죠? 이런 군생이나 창 신기 좋은, 중품 정도 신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15 보시면 되세요. 15에다가 높이도 한 13, 13.5? 입구 15에다가 13.5 나오는 그런 분입니다. 이런 분이 하나 있고요. 요거는 49,000원 나가겠습니다. 49,000원짜리고요. 요건 또 단지 볼 스타일입니다. 볼 스타일로 큼직하게 나왔어요. 얘는 입구 사이즈가 15 보시면 돼요. 15가 조금 넘긴 하지만 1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한 14, 14.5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또 51,000원짜리입니다. 얘는 51,000원입니다. 두 개 합하면 딱 10만 원이네요. 한 분이 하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요거 49,000원이고요. 51,000원이지만은 무료 배송하겠습니다. 낮게 하셔도요. 네, 또 가성비 좋은 화분으로 가겠습니다. 지은공방입니다. 요거요. 한 개당 요거 15,000원씩이고요. 장미입니다. 장미가 이렇게 옆에까지 있는 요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다리도 한번 봐주세요. 깔끔합니다. 요거는 걸이대 쓰시는 분 쓰셔도 괜찮고요. 노지 쓰시는 분이 쓰셔도 상당히 좋습니다. 때가 타거나 그런 재질이 아닙니다. 입구 사이즈가 외경은 한 8.5 정도 보시면 되고 내경 한번 재볼게요. 내경은 한 7.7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경이라도 이게 큽니다. 여기가 이렇게 볼록해가지고 사이즈가 큽니다. 제가 종이컵을 한번 놔서 한번 사이즈를 한번 비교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쑥 들어가는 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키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15,000원씩이에요. 요거 4종 묶었습니다. 4종 묶어서 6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분 가겠습니다. 캐릭터분 5종으로 제가 묶었습니다. 한 개당 16,000원씩 나왔고요. 가격이 괜찮습니다. 가격이 괜찮아서 5종 해가지고 8만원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한 10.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쓰시기 좋을 거예요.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뒤도 깔끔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마감이 상당히 좋네요.
5종에서 요거 8만원 가겠습니다. 만약에 요 그림이 다 소진이 되면은 제가 다른 그림으로 사진을 찍어 드릴게요. 그림이 여러 가지 다양하게 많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풍경분 한 세트 또 올리겠습니다. 풍경분 올릴게요. 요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3만원씩이고요. 요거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커다란 창 심어주기 좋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를 묶어봤습니다. 이렇게요. 제가 사계를 묶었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13 보시면 되고요. 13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큼직한 분입니다. 물구멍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구멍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여기 다 소진 판매되면은 다른 그림 제가 찍어 드리겠습니다. 그림은 다양하게 많으니까요. 여러 가지로 제가 찍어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또 이렇게 복주머니 스타일입니다. 굉장히 인기쟁이죠, 얘네들이요. 인기가 있습니다. 왜 인기가 있냐면은 이렇게 복주머니 스타일 허리가 잘록하면서 입구 쪽을 굉장히 크게 벌려줬어요. 그래서 상당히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입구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10cm 나옵니다. 입구 10 나오고요. 높이는 한 9cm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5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한 개당 11,000원씩이고요. 가격도 좋아요, 얘네들이 또. 그래서 55,000원입니다. 55,000원에 가겠습니다. 55,000원에 요거 큼직한 분 하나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6종에서 55,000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좀 늘씬한 분입니다. 사각분이고요. 이렇게 사각분입니다. 사각분이고 붙여 쓰시기도 좋아요. 다리도 이렇게 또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당 12,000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한 6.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5 정도, 7cm 조금 못 나옵니다. 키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 한 12, 13 거의 다 나옵니다. 이런 분이고요. 목대인에 심어주기 예뻐요. 꽃이 한 송이씩 있는 이런 분이 아주 예쁩니다. 꽃송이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12,000원씩이고 5종에서 요거 6만원에 가겠습니다. 6만원 가는데 얘네들은 제가 서비스를 뭘 또 드려야죠. 요거 하나 가겠습니다. 요거 좀 큼직한 분입니다. 요거 하나 갈게요. 서비스 하나 가겠습니다. 예, 입구 사이즈 한 8cm 보시면 되고요. 8cm 조금 외경 8cm 더 나옵니다. 높이는 한 8.5 정도 나오는 이런 분은 서비스 하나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쓰시기 좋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해서 6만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여기. 네, 이번에는 작은 공방 롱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롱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제가 판매 많이 했죠. 8cm 나오고요. 키는 18 보시면 되세요. 입구 8cm에다 키 18 보시면 됩니다. 다리가 이렇게 안정감이 있어가지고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물마름도 좋고요. 한 개당 2만원씩 사종이면 8만원이지만은 요거 조금 할인해가지고 75,000원에 가겠습니다. 사종이 75,000원 갈게요. 네, 오늘은 또 정스분 특집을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할인 많이 했고요. 정스분 할인 많이 했습니다. 또 저렴한 애들 품으셔가지고 예쁘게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를 응원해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